조병과 신세계로.
결혼 후 6년 차, 두 아이의 엄마로서
고기, 고기! 맛있겠다. 맛있는 고기.
우리 강아지들 손 씻고 왔나요?
네.
잘했어요. 바쁘지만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 맛있는 고기입니다.
와!
아빠는? 아빠는 조금 늦으신데 그래도 곧 오실 거야.
고기, 고기. 아빠 왔다. 여보, 나왔어.
아빠 다녀오셨어요.
에이구, 아빠가 늦었지. 얼른 밥 먹어. 여보, 오늘도 고생 많았지? 얼른 씻고 나올게.
그래요. 어? 안주머니에 전화가. 여보세요? 자기야, 잘 들어갔어? 네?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 어머, 죄송합니다. 전화는 바로 끊어졌지만 쎄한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뭐지? 확 쎄한데? 쎄한 느낌의 남편의 메신저를 확인해보니 어떤 여자와 이상한 대화를 나눈 외도 정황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당신 이거 뭐야? 누구야 이 여자?
여보, 미안해. 내가 잠깐 어떻게 됐었나 봐. 용서해줘. 바로 정리하고 절대 다시 연락 안 할게.
솟구쳐 오르는 극심한 분노에 온몸이 덜덜 떨렸습니다. 배신감에 치가 떨리고 남편 뺨이라도 갈기고 싶었지만 아이들이 들을까봐 언성 한번 높일 수 없었고 이혼은 상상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누나가 먹여줄게. 아! 남편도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계속 용서를 빌었기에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여보, 한 번만 용서해줘. 정말 잘못했어. 바로 정리할게. 진짜 내 목숨 걸고 맹세할게.
그래, 애들 모르게 조용히 넘어가자.
여보, 정말 고마워. 내가 잘할게. 사랑해.
1년 후 저는 셋째를 임신하였습니다. 그때 저희는 주말 부부로 지내고 있었고 주말마다 남편은 집으로 와 아이들과 놀아주곤 하였죠. 어느 날 주말에 집에 온 남편은 좀 이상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무관심하고 계속 핸드폰만 붙잡고 있더군요. 아빠, 공원 가자!
어뿌빠.
네, 여러분께서 예상하신 대로 남편은 또 외도 중이었습니다. 남편은 외도를 잘 숨기지도 못했는데 자꾸 똑같은 번호로 전화가 오기에 외워두었다가 그 번호로 전화를 걸어보니 여보세요? 김대훈 씨 아시죠? 누구신데요? 그 사람 와이프입니다. 네? 사모님, 사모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깊은 사이까지는 절대 아니고요. 앞으로 절대 연락 안 하고 만나지도 않을게요. 한 번만 넘어가 주세요. 정말 완전히 사라질게요. 제발. 상간녀는 벌벌 떨며 빌었고 남편 역시 사과해 오더군요.
여보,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잠깐 장난이었던 것뿐이야. 나에게 진정한 사랑은 당신뿐이야. 이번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줘.
그때 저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생각 자체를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뱃속의 아기가 잘못될까봐 슬픔을 잊어버릴 만한 다른 일을 하며 그 사실을 회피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또 흐르고 셋째 아이는 무사히 태어나 잘 자라고 있었고 저는 나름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남편도 아이를 너무 예뻐했고 저는 종종 아이 사진을 남편에게 보내주었죠.
<laughs> 귀여운 내 새끼.
그런데 이상한 답장이 왔습니다. 응? 남편은 또 외도 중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은 집에 들어와 할 말이 있다며 자리 잡고 섰습니다.
여보, 나 할 말이 있어. 나는 그 여자를 사랑한다. 그 여자는 나의 첫사랑이다.
남편은 그렇게 소리치더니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아!
저와 아이들은 극심한 충격을 받았고
아빠가 우리 버린 거야?
엄마, 아빠 다른 여자랑 결혼해? 우리는? 버렸어? 저는 제 자신을 돌볼 여유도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정신과에 가서 심리치료를 받게 했죠. 선생님, 아이들 상태는 어떤가요?
충격을 너무 크게 받아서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남편은 완전히 집을 나가 그 여자와 살림을 차렸습니다. 저는 홀로 세 아이를 키우며 살았습니다. 3년 동안이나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에게서 소장이 도착했습니다. 이혼을 하자는 내용이었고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에서 재산 분할로 6억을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아, 기가 막혀. 그래서 결국 여기까지 왔네요, 변호사님. 정말 너무 고생이 많으셨겠네요. 누구 좋으라고 제가 이혼을 해줘요? 저 이혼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소송은 기각으로 진행을 할게요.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소송이 진행되던 중 이혼 조정기일, 남편의 모습을 말없이 바라보던 의뢰인은 조용히 의견을 말씀하셨다. 변호사님, 이제는 헤어질 때가 된 것 같네요. 인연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저 그냥 이혼할게요. 네, 그렇게 하시겠어요? 최대한 저한테 유리하게끔 도와주세요. 결국 의뢰인은 이혼을 하기로 하였고 남편은 2억, 아내는 18억의 재산 분할을 하는 것으로 이혼은 마무리되었다.
원고와 피고는 이혼하시고 재산 분할은 남편 2억, 아내 18억, 예금은 모두 아내가 갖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부부의 인연이 끝을 맺었다. 고생 많았던 그녀의 삶에 앞으로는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했다.